안녕하세요. 청담동 X-BOYS 박인입니다. 구독 앙! 자, 2023년 여러분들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방이라는 말은 되게 보면은 이게 비방이라는 말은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전 나쁜 말이라고 생각해요. 예방이라는 말이 좋은 말이고, 이게 예방이라는 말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장사가 막 갑자기 좀 되다가 갑자기 안 돼 막 이러면 뭐가 낀 거예요. 이게 이건 비방이 아니라 이제 뭐 말하자면 뭐 상문살이라던가 아니면 개고기를 먹은 사람이 왔다던가 아니면 막 하여간 뭔가 부정이 낀 걸 갖다가 이제 약간 예방해서 푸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박인은 무당이다 해서 뭐 장사 잘 되는 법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겪었던 어떤 그런 예방법을 갖다가 알려줬는데 여러분들 그거 참조하시면 되고요. 비방이라는 거 뭐냐면 저주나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이게. 그래서 그 비방부적의 한 예를 원폭적으로 들으면 그 이제 특히 그 지하세계에서 일하는 언니야들을 위해서 이건 좀 하나를 말한다면은 막 그 여우 부적을 쓰라 막 이래요. 여우 꼬리 부적을. 근데 대한민국에서 여우 꼬리 부적을 쓰면 어떻게 여우들은 어떻게 사나? 난 아닌 것 같아. 그냥 가짜 뭐 밍크털이나 아니면 어디 토끼 막 이런 것 같아. 그 여우 부적을 쓰면은 남자가 나한테 온다. 그리고 돈이 들어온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말도 안 되는, 진짜 나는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런 것들이요. 그건 말이 안 돼요. 물론 뭐 언니 아들이 어떤 스폰을 만나서 뭐 물론 뭐 직업이니까 할 수도 있는 거지만, 일반인들한테도 막 헤어진 남자 돌아오게 해준다고 해가지고 그 남자 어디 도망 못 가게 바람 못 피게 한다고 해가지고 막 여우부적하라고 해가지고 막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게 그건 한마디로 개구라다 진짜. 이게 그것은 그 여우 부적을 쓰려면은 정말로 냉정해 말하면 자, 동굴에서 써야 돼요. 그리고 여우 피가 있어야 돼요. 피가. 이게 근데 여우 피를 어디서 받아? 그 굳어가지고 이게 말도 안 되지 이게. 그럼 빨간 물감으로 피라고 생각 그리는 거야. 이게 말도 안 돼. 동굴에서 여우 피를 갖고 3일 동안 금식을 해야 돼요. 이게 거기에다가 여우 꼬리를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부적을 그려야 되는 거예요. 주머니를 놓고 이게 이래야 되는데 뭐 말도 안 되게 어디서 뭘로 그려. 씨발 어디 시베리아 가서 중국 가서 그러는 거 뭐다는 뭔가는 모르겠어. 그런 비방들은 여러분들 속지 마시고 정말 인연이 아니면 헤어지는 거고 그러는 거지. 어떤 이게 어떤 집착이 있는 사람들에게 막 그걸 갖다 현혹해가지고 그 집착으로 인하여 혹세무민해서 어떤 그런 비방, 그리고 막 가족 간의 관계도 있어요. 어떤 재산 때문에 막 막 가족들끼리 막 그걸 해치는 막 이런 부적이라던가, 아니면 정말로 나한테 해코지를 해가지고 막 그 사람을 막 복수를 하고 싶다는 부적. 이건 드라마틱한 거나 있는 거지 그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최고의 어떤 복수는 용서라는 말이 있다고 저는 들었어요. 이게 사실은 누구를 미워하기가 더 힘들다는 말도 있듯이 여러분들 어떤 좀 그 막 분하고 억울하더라도 어떤 그 집착을 버리고 천주교에서 말하듯이 그냥 내 탓이다 하면서 마음을 내려놓는 게 오히려 진짜 진정한 비방이자 진정한 예방이자 본인들의 에너지를 갖다가 긍정적으로 만드는 거라 생각합니다. 비방은 절대 하지 않는 게 아주 좋다. 2023년 운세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2023년은 띠보다 월이 중요해요. 월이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와서 축적된 에너지가 그 가족의 관계, 조직의 관계, 일의 관계, 인간의 관계, 환경의 그 관계 속에서의 에너지가 응축됐어요. 지금 세상이 너무 험난하고 막 험하잖아요. 진짜 이거 말도 안 되게. 뭐 일단 눈만 뜨면 인상이 그냥 찡그러져. 좋을 날이 없어. 그래도 뉴스는 봐야 돼. 나이가 있으니까 어렸을 때는 왜 어른들이 뉴스를 보나 그랬더니 나이를 먹으니까 뉴스를 봐지는 거예요. 뭔가는 모르겠지만 흐름이나 이게 저희들도 사실은 어떤 뉴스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봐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이게 <clears throat> 그걸로 컨닝하는 게 아니라. 그랬을 때 어떤 10월생들의 운은 뭐냐면 그동안 동서남북으로 많이 돌아다녔다. 이건 뭐냐면은 마음이 동서남북으로 많이 퍼졌다. 이걸 올해는 응집하는 운이다. 그래서 올해는 씨를 뿌리는 운이다. 그래서 뭔가를 갖다가 지금 내년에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좋은 운이세요. 새롭게 시작한다는 건 이동이나 변동이나 뭔가 나를 갖다가 다시 움직이는 운이세요. 그러면은 정말로 힘들었던 사람들한테는 어떤 틈이 보이는 운이 열리고, 그리고 조금 안정적인 사람한테는 그레이드가 되고, 그리고 아주 안정적인 사람한테는 이제 어떤 존중의, 존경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운이세요, 이게. 그래서 내가 올해 어떤 씨를 뿌리냐에 따라서 본인들의 운이 쉽게 말하면 5년 후에 말하자면 이제 대운을 맞을 수가 있어요.
이게요. 그래서 앞으로의 내가 5년을 위한 씨를 뿌려라. 이게 지금 당장 씨를 뿌려서 막 싹을 떼서 요즘 막 뭐야 바로 막 씨 뿌려서 뭐 바로 따먹고 막 열매 따먹고 이런 게 아니라 5년을 갖다가 말하자면은 프로젝트를 만들어 가지고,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직장을 옮기는데 발전적인데 내가 5년 후에 나는 거기서 뭐가 그레이드가 된다. 그리고 내가 뭔가 사업을 하는데 아 나는 5년의 빛을 본다. 그러면 5년 전까지는 뭐가 안 되냐? 그게 아니에요. 상승 궤도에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5년을 더 준비하면은 그 운이 증폭이 돼서 그때는 아주 더, 이게 1년, 이게 올해 예를 들어서 열매로 따지면 하나가 열린다면 내년에는 2개, 내후년에는 10개, 그년에는 20개, 그 다음에 100개가 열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씨를 뿌리는 운이다. 그래서 새롭게 이동이나 그래서 어떤 투자나 이런 개념도 5년을 보면서 투자하면 아주 좋은 운이다. 그리고 한 가지, 이 운을 맞이하려면, 이 운을 갖다가 간직하려면, 이 운을 갖다가 5년으로 끝까지 가져가려면 여러분 봉사하세요. 여러분들도 어디 가서 상담하고 뭐 하는데 그 돈 가지고 5만 원을 1,000원권이나 아니면 10만 원을 1,000원권이나 가방으로 다니면서 지하철을 타고 갈 때 어디 가난한 사람, 뭐 폐지 끌고 가시는 뭐 노인 어르신들 있을 때 그냥 무작정이 아니라 왠지 내가 그냥 뭔가 주고 싶은 사람, 뭔가 할머니는 갖고 빵이라도 드세요. 아니면 뭐 빵이라도 직접 뭐 사다 드신다 이런 뭐 해가지고 그냥 근데 옥수수 파는데 저 할머니보다 이 할머니한테 사주고 싶다던가, 그런 분들이 수호천사가 되면서 본인의 운을 갖다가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7번만 하세요. 7번만 하면은 당장 올해 분명히 좋은 일이 생겨요. 이게. 그러면 소원은 여러 가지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정말 내가 시련의 아픔을 겪었는데 좋은 인연이 나타난다던가, 이것도 하나의 씨라거든요. 어떤 일이 안 풀리는데 시작하는데 그 일이 순조롭게 된다던가. 그래서 본인들의 7명의 수호천사를 만들면 좋다. 근데 여기 있는 분들은 뭐 나 어디 굿 네이버스 막 이런데 뭐 이미 뭐 돈으로 봉사하고 있는데 그런 의미가 없어요. 직접적으로 7명의 수호천사를 본인들이 만드시고요. 근데 나는 정말 그 돈도 없다, 씨발. 진짜 너무 힘들다. 그럴 때는 어떤 봉사단체에 가서 7번만 봉사하세요, 여러분들. 근데 뭐 봉사를 갖다 나눠서 하셔도 돼요. 한 달에 7번을 해버리던가 아니면 1년에 7번을 나누시던가. 근데 이왕에 봉사하실 때 봉사도 내가 마음에 캥길 때, 하고 싶다고 할 때, 뭔 말인가 알았죠. 그리고 조금 내가 버거울 때 봉사를 하시면 어떤 수호천사의 기운이 붙는다. 진짜 봉사를 하시면 여러분들 올해 최고의 어떤 금싸라기 같은 씨를 뿌릴 수 있는 운이다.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근데 여기에다가 더 좋은 건 뭐냐면 이 월하고 띠하고 연결이 되면 더욱더 금상첨화가 돼요. 토끼띠, 쥐띠, 소띠, 범띠, 말띠, 잔나비띠. 토끼띠, 쥐띠, 소띠, 범띠, 말띠, 잔나비띠. 이 띠가 말하자면 9월하고 겹치면은 더욱더 금상첨화이기 때문에 더욱더 좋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더 금사라기 씨를 갖다 뿌릴 수 있는 운이다. 거기에다가 다시 말하지만 봉사를 하면 좋고요. 여기에다가 어떤 창업이라던가, 요즘 뭐 힘들어서 막 불안해서 못 하잖아요. 어떤 창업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개인적인 프리랜서적인 일이라던가 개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직 운이 아주 더욱더 좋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식당이라던가 어떤 봉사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1년에 내가 7명한테는 그냥 무료로 해준다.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꼭 진짜 그냥 내가 왠지 해주고 싶은 사람. 뭔 말인가 아시죠? 올해 좋은 씨를 뿌려서 5년 후에는 아주 큰 대운의 씨를 뿌릴 수가 있다. 무슨 말인가 아셔서 올해 씨를 뿌려서 5년의 대운을 맞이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청담동 X-BOYS 구독 앙!